채우면 병 걸리고 비우면 치료된다. 몸에 좋은 걸 열심히 채우고 있죠. 채우면 채울수록 병에 걸린다는데요. 이유는 먹은 게 잘 소화 흡수되지 않아 체내에서 독소를 만들기 때문이랍니다. 반대로 체내 독소를 비우면 비울수록 몸이 치료된다는데요. 지금 당신의 몸에 무엇을 채우고 있으며 무엇을 비우고 있죠? 비우고 채우라. 내가 체내 독소를 쌓고 있으니 이 독소부터 비우세요. 그리고 단계적으로 조금 조금 영양을 채우세요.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. 채우면 병 걸리고 비우면 치료된다. 비우고 채우라.